종합환경설비 글로벌 기업 퓨얼텍 케이씨는 fluid dynamics 모델링을 활용하여 환경설비를 제조하고 있습니다. 한국지역난방공사, 반월발전소, 지에스칼텍스 등 대한민국의 대형 플랜트 산업에 환경설비 기술을 성공적으로 도입하였으며, 진보된 탈질 설비인 에이에스씨알과 microwave 플라즈마를 이용한 탈질 설비 기술, 초미세먼지 제거 기술 등을 개발하여 종합환경설비 전문 기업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보일러에서 배출되는 배기가스는 탈질 설비, 집진 설비, 탈황 설비 등의 환경 설비를 거치면서 대기오염 물질이 제거된 상태로 굴뚝을 통해 대기로 배출됩니다. 암모니아를 환원제로 이용하는 일 세대 개념의 에스씨알은 환원제로 인한 화재 위험과 인체에 치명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으며, 우레아를 환원제로 하는 이 세대 개념의 에스씨알은 암모니아 기반의 에스씨알에 비해 안전성은 확보하였으나 효율의 한계성과 저부하 운전 시 문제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삼 세대 기술인 에이에스씨알의 개발로 안전성, 경제성, 저부하 문제가 보완되었으며, 더 나아가 사 세대 개념인 microwave 플라즈마 기술이 대한민국에서 개발되면서 탈질 기술의 새로운 해결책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이렇게 발전된 탈질 기술을 기반으로 설계, 제작, 설치, 시운전, 성능 보존까지 모든 과정을 일괄적으로 진행하며 구십오 퍼센트 이상의 탈질 효율이 나오기까지 각 과정마다 최고의 기술력이 제공되어집니다. 보일러 연소. 보일러 내부 연료가 연소되면서 생성된 가스들 중 대기오염 물질인 질소산화물, 황산화물, 먼지 등이 보일러 후단 배관을 통하여 배출됩니다.
탈질 설비. 질소 산화물이 촉매 반응기를 통과하면서 순수한 질소와 수분으로 환원됩니다. 이때 제삼 세대 신개념 에스씨알 기술인 에이에스씨알이 지능형 제어로 진행되어 안전성과 경제성을 극대화시켜줍니다. 또한 사 세대 미래형 탈질 기술인 microwave plasma, 즉 엠더블유피 기술은 대한민국에서 개발되어 현재 시험 적용을 통한 기술 입증을 마쳤습니다. 이 기술은 기존의 에스씨알보다 초기 투자비 및 운전 유지 보수의 경제성을 확보할 수 있고 탈질 기술 적용이 어려웠던 온도인 섭씨 백 도 이하에서도 설비가 가능하며 유리 용해로와 철강 산업 등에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집진 설비. 탈질 과정을 마친 연소가스는 집진 설비를 통과하면서 먼지가 제거되어집니다. 탈황 설비. 이렇게 탈질과 집진을 마친 연소가스는 송풍기를 거쳐 기존 습식 기술보다 경제성과 안전성을 갖춘 고효율 탈황 장치로 이송됩니다. 이때 탈황 설비 내 흡수탑에서 황산화물을 제거하게 됩니다. 초미세먼지. 탈질, 집진, 탈황의 과정을 거치더라도 오에서 칠 밀리그램의 먼지가 남아있습니다. 이 중에도 초미세먼지를 물 세척식 쌍극 방전 방식의 건식 전기 집진기를 통해 구십오 퍼센트 이상을 포집하여 최종 먼지 배출 농도를 일에서 영 점 오 밀리그램으로 낮춘 채 깨끗한 연소가스로 배출하게 됩니다. 굴뚝. 이렇듯 삼 세대와 사 세대 시스템으로 진행된 탈질 과정은 기존 일, 이 세대보다 월등히 높은 경제성과 안전성으로 최고의 탈질 효율을 보이게 됩니다. 이제 대한민국 내의 석탄 화력 발전소들은 질소산화물 오 피피엠 이하, 황산화물 삼 피피엠 이하, 미세먼지 이 밀리그램 이하로 배출 목표를 잡고 있습니다. 지구라는 공동체 속에서 환경을 위해 노력하는 것은 우리 모두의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것과 같습니다. 전 세계의 대기오염 배출이 줄어들 수 있도록 에이에스씨알 기술과 microwave 플라즈마 기술, 초미세먼지 기술은 독점 소유물이 아닌 세계 전체의 공동 소유물이 되도록 할 것입니다. 이것이 퓨얼텍 케이씨의 희망이며 곧 존재적 가치입니다. 감사합니다.